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큰 축복이 우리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앞에 있는 분들하고 서로 우리 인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최고의 은혜를 받읍시다 하고, 우리가 이런 이천이십삼 년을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데, 우리 이천이십삼 년에는 정말 이렇게 다른 거를 준비할 것이, 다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 이천이십삼 년에는 전부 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전도해야 되는 이런 그 준비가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하면 이제 앞으로는 점점 더 뭐요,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심지어 이 마음적으로도 어려움이 오기 때문에 이제 이런 그 사람들이, 이런 그 병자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에는 완전히 다 전도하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는 이런 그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데이비드 웨인크스라는 사람이 예언에 의하면 뭐야, 이제 나중에는 결코 말세가 되면 대부분 사람들이 전부 다, 다 영적인 병에 시달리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이 비밀을 우리가 우리 검단세계로 교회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비밀을 제대로 깨닫기만 하면 부흥되는 것은 뭐 저절로 이렇게 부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깨닫기만 하면 전부 다 사람들은 오게 돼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점점 자꾸만 뭐요, 사람들은 이제 이 갈 데가 없어지기 때문에 올바른 이렇게 복음 가지고 있고 예수님 이야기만 하는 교회가 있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은 전부 다, 다 오게 돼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도하기는 전혀 뭐요, 어렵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벨리 행크스라고 하는 사람이 뭐라 무슨 말하냐면, 앞으로 뭐요, 얼마 안 가면 전부 다 이 교회는 문을 닫을 것이라고. 세계 교회뿐만 아니라 미국 교회뿐만 아니라 오늘 이게 한국 교회도 뭐요, 이제 이렇게 얼마 지나지 않으면 전부 다, 다 교회가 문을 닫을 것이라고. 오늘 이렇게 이 빌리 행크스라고 하는 유명한 이 목사가 오늘 이렇게 교회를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고 이렇게 비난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이렇게 이분은 뭐야, 가장 정확하게 이 교회를 보고 오늘 이런 말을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렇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 교회의 껍데기만 보지 마시고, 우리는 정말 이렇게 우리는 껍데기만 보지 말고 우리는 올바른 이렇게 복음을 가지고 올바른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에는 다른 것 준비하지 마시고 날마다 전 성도들이 뭐예요? 모든 사람에게 전도하기를, 전도하는 일을 위해서 준비해가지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은 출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정말 이렇게 앞으로 이제 우리 몇 년 안 있으면 뭐예요? 우리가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그 기회도 없고, 또 복음을 뭐 증거할, 들을 수 있는 사람도 이제 이렇게 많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빨리 뭐요 이 시기를 보고 우리에게 전도하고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할 이런 거 준비를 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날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뭐요 마음에 병든 사람들이, 날이 가면 갈수록 정신적으로 병든 이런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먹을 것이 없어서가 아니고 이제 전부 다 뭐야 마음에 병든 자들이 점점 더 자꾸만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이 가면 갈수록 자꾸만 뭐야 그런 문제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중요한 답을 뭐야 빨리 얻어가지고 이제 우리는 정말 이 일을 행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이가 읽은 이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도 보니까 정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방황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야 민족을 보고 하나님이 말씀으로 뭐야 빨리 이렇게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만큼 중요한지 오늘 여기 삼십사 장 일 절에 보니까 뭐야 내가 그 판에 뭐야 쓰리니. 오늘 여기 정말 하나님께서 내가 뭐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얼마나 중요한지 뭐야 주님이 직접 뭐야 그 두, 두 돌판 위에다가 말씀을 쓰겠다고 말씀하시고 또 심지어 뭐야 삼 절에 뭐냐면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 절에 보니까 구름 가운데 강림하셔서 또 육 절에는 보니까 뭐 여호와라 두 번이나 뭐 얼마나 중요한 이 메시지, 두 번이나 이렇게 여호와라 여호와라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하시면서 또 십 절에는 뭐라 그랬습니까? 십 절에 보니까 이 언약을 붙잡은 채 전 백성들에게 이적을 해갈 것이라. 그리고 이 언약을 붙잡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모든 족속을 전부 다 몰아내고 모든 잘못된 우상의 단을 다 헐어버릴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에 잃어버렸던 이 말씀을 뭐 전부 다 회복시키는 이 메시지인데 무슨 말씀을 오늘 이렇게 주셨습니까? 이것을 우리는 정말 이렇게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직접 이렇게 말씀하신 이 말씀을 우리는 확인하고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새로운 힘을 얻고 우리는 날마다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점점 더 뭐요 어려움이 오게 되고 여러 가지로 마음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영적으로도 큰 어려움이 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는 앞으로 영적인 이름도 영적으로 병든 사람이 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뭐요? 우리가 전도하라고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다 오늘 교회로 몰려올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틀린 말만 안 하면, 오직 뭐요? 엉뚱한 소리만 안 하면 전부 다, 다 오늘 이렇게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만 바로 하면 교회는 완전히 다 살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시대에 우리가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 말만 하면 전부 다, 다 교회는 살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님 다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는 점점 더 뭐요? 우리 집에, 우리 집안에, 이 가문에, 심지어 뭐 이 자녀들까지도 이 영적인 문제에 시달리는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길을, 이런 사람들을 막을 길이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면 갈수록 영적인 이 어려움이 계속 오기 때문에 이것을 뭐요 막을 길이 없고, 또 사람들은 전부 다 뭐요 오늘 이렇게 행복을 위해서 평안을 위해서 살아가지만 점점 더 보면 뭐요 이 평안함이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은 뭐 너무너무 답답해가지고 오늘 이 정말 행복을 찾아가지고 노력하는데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뭐요 점점 더 얘기는 문제가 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것입니다. 이런 문제가 자꾸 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말씀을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영원한 말씀이 바로 뭡니까? 이 십계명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잃어버렸던 것을 다시 회복시키는 순간이 뭐요? 바로 오늘 우리의 우리에게 주신 이 본문 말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첫 번째로 잃어버린 말씀을 전부 다 우리 모든 성도님 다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십계명 속에 무엇이 있습니까? 두 돌판 두 개를 주시면서 한쪽에는 뭐요? 이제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는 뭐요? 하나님의 가르쳐주고 있고, 또 오 계명부터 뭐요? 이제 십 계명까지는 이제 이 사람에 대해서 뭐요? 말씀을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도대체 거기에 무엇이 들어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것이 오늘 이 십계명 속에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일 계명에는 무슨 말씀이 들어있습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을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은 보통 말이 아닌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종교를 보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귀신 같은 것, 악신 같은 것 가지고 섬기거나 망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거기에다가 정말 우리는 확실한 이런 답을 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외에는 뭐요? 여호와 외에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이 어려움 속에서도, 어떤 이 영적인 문제 가운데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말을, 굉장히 중요한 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뭐야? 어려움을 당하는데 왜 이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합니까? 오늘 하나님을 말씀을 뭐야? 듣지 못하니까 이들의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만 참 신이시요 하나님 말고는 뭐야? 귀신들이 전부 다, 다 많이 있기 때문에, 악신들이 참 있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완전히 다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는 길은 오직 이렇게 예수도밖에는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모든 순동님들은 정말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길은 오직 이렇게 예수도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 붙잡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준 계명은 바로 뭡니까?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못 만나니까 무엇을 만들어 놓고 절하고 그것 때문에 인생은 완전히 다 실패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생이 실패하는 이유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첫째는 뭐냐면 사람들이 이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니까 이렇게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상, 이 귀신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악신을 섬기고, 그러니까 그 인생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인생이 실패합니까? 오늘 우상 숭배하기 때문에 실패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중요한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본문을 통해 가지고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계명은 어떤 말씀을 줬습니까? 정말 이렇게 여호와의 이름을 뭐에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했습니다. 말하자면 함부로 뭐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고 합니다. 이런 사실을 뭐에 모르면 정말 우리는 뭐요? 이제 정말 다른 사람 이름처럼 뭐요? 부를 수밖에 없는데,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렇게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주기도문에도 그랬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랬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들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의 이름, 우리에게 완전하신 참신인 여호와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계명에는 뭐를 주셨습니까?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뭐 우리에게 예배를 회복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배를 회복할 때 모든 것을 다 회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배에 승리하는 축복을 날마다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승리하는 이런 축복을 우리 날마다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가 안 되면 모든 것이 다 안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 말 하잖아요. 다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도 성공하고, 예배에 이렇게 실패하면 모든 우리 인생도 다 실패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정말 이렇게 교회를 왜 옮기는지를 압니까?
오늘 예배가 안 되면 전부 다, 다 옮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검단세계롭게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이렇게 예배에 실패하지 마시고 예배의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귀가 예수님에게도 찾아와가지고 오늘 그랬잖아요. 오늘 이 마귀가 뭐예요? 예수님에게 찾아와가지고 나를 경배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예요? 정말 이렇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제 정말 뭐야? 오늘 이렇게 나를 경배하라고 하니까 오늘 사단아 뭐야? 물러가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명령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 예배가 안 되는 사람, 교회에 이렇게 예배가 안 되는 교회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배가 안 되면 모든 것이 다 실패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안식일, 이 안식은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님은 이 비밀을 분명히 깨닫고 날마다 우리는 안식일을 뭐니 확실하게 지킴으로 말미암아 이제 주일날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축복을 마음껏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렇게 지금은 안식일이 뭐야? 예전에 주일날로 바뀌어가지고 언제 바뀌었느냐? 오늘 예수님이 뭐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오늘 초대교회가 오늘 이렇게 이 주일날을 이제 이 주일날을 뭐야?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을 뭐야? 이제 주일날로 지키면서 이제 안식일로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이렇게 이 비밀을 깨닫고 이제 우리가 정말 이렇게 제대로 이 비밀을 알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계명은 영원한 이 생명이기 때문에, 영원한 이런 그 계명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아주 축복을 주는 영원한 이 계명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이 말씀을, 이 계명을 잊어버리지 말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못 만나면은 우리 인간은 뭐 자연적으로 귀신을 섬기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분명히 뭐요? 나 외에는 뭐요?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못 만나면 사람들은 전부 다, 다 엉뚱한 데 이렇게 절하고 이제 이렇게 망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뭐에 만나지 못하면 엉뚱한 데 이렇게 절하게 돼가지고 나중에는 영적인 문제가 와가지고 심지어 뭐요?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다가 나중에는 뭐요? 그 가정이, 그 가문이 전부 다, 다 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합니다. 우리 우상 숭배하는 가정을 보면, 우상 숭배하는 그 가문을 보면 뭐요? 전부 다, 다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큰 어려움을 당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여호와의 이름을 뭐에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남녀 호랑이와 같은 그런 그 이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움직이지 못하는 이런 그 돌멩이 같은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상자 속에 뭐에 가둬둔 이 박스 속에 뭐에 하면은 그런 분이 아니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슨 단지 속에 들어가 있는 그런 그 하나님이 아닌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영으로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하고 기억하고 우리가 안식일을 우리가 거룩하게 지키면 우리 모든 뭐요 예배를 우리가 똑바로 드리면 이제 우리 모든 삶은 전부 다, 다 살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오늘 이렇게 사람에 대해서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직접 주셨는데 뭐야? 무슨 말씀 주셨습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이것은 영원한 메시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뭐 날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이 가정은 파괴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야? 내 부모를 뭐 공경하라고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또 육 계명에는 뭘 말씀했습니까? 살인하지 말라. 왜냐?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사람을 죽이고 그런 일들이 벌어지니까 이제 앞으로는 정말 이렇게 이렇게 별별 일들이 전부 다, 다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앞으로 정말 어떤 시대가 오냐? 앞으로 뭐 정말 이렇게 간음하는 시대가 오기 때문에 간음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에는 뭐야? 이제 팔 계명으로는 도둑질하지 말라. 도둑놈은 뭐야? 도둑놈 밖에는 뭐 없으니까 좌우지간 뭐야? 이런 시대가 오니까 이제 대통령도 국민의 것을 훔쳐먹고 이런 그 시대가 오기 때문에 국회의원도 뭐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렇게 도둑질하지 말라고. 그리고 우리 구계명에는 뭐라 했습니까? 내 이웃을 해하려고 거짓 증거하지 말라 했습니다. 거짓말하는 어마어마한 시대가 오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뭐요? 거짓말을 잘하거나 거짓말을 듣고 은혜 받는 그 영은 잘못된 영인 것을 분명히 우리가 깨닫고, 왜냐? 그 근거가 거기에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뭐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내 이웃을 해하려고 거짓 증거하면서 오늘 이렇게 이렇게 빌라를 사가지고 돈도 한 푼 없는 사람이 빌라를 사가지고 많이 있는 사람들을 전부 다 속이고 있잖아요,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렇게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뭐 내 이웃을 해하려고 거짓 증거하지 말고, 마지막에는 뭐였습니까? 이제 마지막 때는 거짓말쟁이들이 전부 다, 다 많이 드러나기 때문에, 이 거짓말쟁이가 많이 드러난 것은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이 사단의 장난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제 이 보통 메시지가 아니고 영원한 이런 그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하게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두 번째는 어떻게 하면 이 말씀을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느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부 다 우리는 뭐야? 돌판에 새긴 이 말씀을 확실하게 우리 붙잡고 영원한 이 말씀, 이것은 뭡니까? 항상 이 영원한 말씀을 우리 속에 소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반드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고 참 우리가 갈 때 거기에는 뭐냐? 요단도 갈라지고 여리고도 무너지고 심지어 뭐야? 이제 요단강도 참 더 갈라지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영원한 말씀, 이 돌판에 세우는 영원한 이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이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날마다 우리 정시 기도하시고 이제 우리 무시로 기도하시고 우리 정시로 또 집중적으로 우리 기도하시면서 이 그리스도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다 보면 반드시 뭐 응답받고 거기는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이렇게 이번 기회에 우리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우리는 지금까지도 기도했지만 뭐요, 그, 그 정도 가지고 안 되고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집에 가서도 역시 뭐요, 이제 티비 다 보고 전화 받을 것 다 받고 이제 전화 걸 것 다 걸고 또 심지어 뭐요, 만날 사람 다 만나고 이제 또 헤어질 사람 다 헤어지고 그러고 난 뒤에 기도하지 마시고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이제 우리는 집중적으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큰 응답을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뭐요, 응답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도를 우리 마음에 담고 기도에는 뭐요, 우리의 중심을 완전히 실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중심을 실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받게 되는데 이런 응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십계명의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엄청난 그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 때문에 이 축복을 가지고 이제 우리 이천이십삼 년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 번째로 말하면 뭐냐, 이제 우리는 정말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에 뭐야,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뭐냐, 이제 우리는 전도하는 길밖에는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 아니고 우리 정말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제 삼백육십오 일 동안 이제 우리가 정말 전도운동하는, 전도하는 이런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전도하지 못하면, 전도운동하지 못하면 전부 다 죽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이제 세계 교회가 전부 다 이게 전도 못하면 전부 다 다 죽게 되는데, 그리고 또 앞으로는 뭐야, 정말 이렇게 우리가 전도 못하면 우리의 모든 것도 뭐야 전부 다 다 이제 헤어나올 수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전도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이 복음을 증거하지 않으니까 점점 더 뭐야 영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도하기 위해서 뭐하냐, 이제 우리는 모든 삶을 전부 다 다 우리가 전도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시고 날마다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도 공부하면서도 뭐야, 내가 이 공부하는 것은 전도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우리 직장 생활하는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다 직장에 뭐야 전도하기 위해서, 우리 사업하는 분들은 전부 다 그 사업을 통해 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전도하기 위해서. 왜냐, 오늘 우리 직장도 뭐야 가보면 영적으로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비밀을 알지 못하면 우리가 참 이게 사업도 할 수 없고 직장 생활도 뭐요 제대로 할 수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학교 공부도 제대로 할 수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 영적인 문제로 시달리는 사람이 많이 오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 뭐요 확실한 이렇게 복음으로 답을 주고 이 사람들을 전부 다 다 살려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제 무엇을 우리가 준비해야 되느냐, 우리는 정말 이렇게 이제 우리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제 완전히 다 복음을 증거하는 이런 그 기회로 삼고 여기에 계획을 세우시고 여기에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기 때문에 비밀을 깨닫고 이제 우리 모든 전도에서 이제 모든 제자를 삼아가지고 이제 우리는 북방이 스물여덟 개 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정말 이렇게 북한에도 또 이, 이삼칠 나라도 우리는 또 오천족 등을 살리는 그런 축복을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검단 세계로 교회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전부 다 한 시대를 살릴 수 있는 세계적인 이런 그 전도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에서 늘 우리가 기도응답 받고 여기에서 우리가 은혜 받고 우리 세계 복음할 수 있도록 모든 우리 성도님들 다 계획을 세우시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계획을 세우는 사람들은 반드시 뭐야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것이고 구체적으로 뭐요 이게 세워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응답해 주시고 심지어 뭐요 하나님의 뜻 아닌 것을 계획 세운 사람은 망하지만 뭐야 하나님의 뜻인 오늘 이렇게 계획을 세운 사람은 반드시 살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틀림없이 응답의 문을 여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게 되고 우리 모든 성도님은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우리 기도로 새롭게 이렇게 기도하다 보면 반드시 뭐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는데 이런 응답을 가지고 이제 우리 이천이십삼 년을 승리하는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 잃어버린 하나님 아버지여 이 언약을 말씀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이렇게 어려움 당하고 마음의 이 병으로 하나님 아버지 영적인 병으로 또 하나 아버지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이런 그 고통당하는 모든 사람들 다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